안녕하세요. TV게임홀릭의 룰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덱은 트릭스터 사용자 이제 브레인즈에서 자이젠 아오이 블루엔젤이 사용한 덱이고요. 그리고 이번에 이제 휴광주가 나오면서 전개문에서 보충이 되고 그래가지고 워낙 괜찮아졌습니다. 이제 고문실이나 번이 좀 맛있어가지고 고문실 한 장 넣고서 이렇게 한 걸 짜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메인 몬스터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메인 몬스터입니다. 우선 뭐 이펙트별로 상대 턴에 이제 몬스터카 3칸 견제하려 넣었고요. 유형바퀴, 뭐 피마나, 지속마함 이런 거 견제하려 넣었습니다. 사요시그레 이제 벨러의 특수소환 버전이고요. 그리고 와라시, 묘지소생이나 이런 거 견제해 넣었어요. 세비지나. 그리고 우라라, 뭐 말해서 뭐예요? 이제 마르차미, 푸르리아, 패 일수하거나 특수할 때 원드로 하는 거 end phase에 상대편 카드 플러스 여장 많을 경우에 이제 그걸 전부 대고 돌려보는 효과 있어가지고 워낙 괜찮습니다. 그리고 원시생명체 니비루 뭐 전개deck에서 이거는 당연하겠죠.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트릭스터 몬스터들은 효과를 정리해 놓은 것이 있어 그것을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보셨나요? 그러면 이것으로 메인 몬스터는 여기까지고요. 마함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마함입니다. 우선 테라포밍, 뭐 라이프스테이지 서치니까 그러려니 하고요. 그 악몽의 고문실, 재미삼아 넣은 거예요. 무덤의 지명자, 뭐 증지 같은 거 케어하려고 넣었고요. 3사제, 패트리의 경우 이걸로 해서 드로덱이든 패를 털든 뭐 하려고 넣었고요. 그 몬스터과 견제죠. 트릭스터 패스, 라이트 스테이지, 그 파란 눈물 천사와 트릭스터 퓨전, 그리고 파란 눈물 소녀, 트릭스터 디퓨전, 트릭스터 링카네이션. 얘네들은 효과 정리해 놓은 것이 있어서 그것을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보셨나요? 그러면 이것으로 마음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엑스트라 덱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엑스트라 덱입니다. 여기 있는 트릭스터에서 다 엑스트라 효과 정리한 것이 따로 있어가지고 그것을 먼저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다 보셨나요? 그러면 이것으로 트릭스터 덱스 영상을 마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만 바이!